네, 아이고 어지러운 세상 지금 정신 없으시죠? 아, 속상하실 텐데 윤영보 전도사 연결해서 알아봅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박사님.
아이고, 야, 이거 저 어저께 이재명 무죄 재판에 우파 자유대 우파 국민들이 완전 상심이 큰데 윤영보 전도사도 애국운동하면서 이거 어저께 타격이 있었을 텐데 어떻게 뭐 평가하십니까?
예, 예, 예. 아, 우리는요, 이런 고난이 <laughs> 오면은 사실상 더, 원래 제가 이제 또 세상에 있자 왔지 않습니까? 모태 빨갱이로 해가지고, 뭐 완전히 귀신 동네에서 있다 왔는데, 이제 그런데 저는요, 어제 그 이재명 판결로 인해서 오히려 저는 이재명이 지금 이 더 수세에 몰렸다 이렇게 보거든요.
아, 그쪽에 있다 왔죠. 예. 네. 네. 아, 어제 판결로 아, 아, 오, 오히려 수세에 몰려요?
예. 왜, 왜 그러냐면은요, 이게 참 이게 뭔 우리가 이?
어.
어떤 그 뭐 예를 들어서 노루판이라든가 어떤 그런 판을 가더라도 이게 빨리 파버려야 이게 딱 얼른 털고 일어서는데 이게 이제 점점 더 이제 집도 팔고 뭣도 팔고 이거 깊이 팔아 완전히 완전히 쫄딱 망하게 되는 그런 상황 아니냐.
네. 네. 아.
보통 저수지에 이제 이재명이가 어느 정도 숨겨놨다는 걸 지금 알거든요.
예.
우리가 제 예측을 하지 않습니까?
예.
그런데 이제 이게 이제 애매한 거예요. 빨리 이게 져버리면 빨리 털고 나오는데 참 이게 이제 바닥까지 싹싹 이거 마귀들이 긁어간 거 아니냐.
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아, 저,
너 내놔라 지금 너 살라면 이런 식으로.
어, 저수지 돈이 이게 다 완전히, 예, 바닥나게 생겼네.
그렇죠.
이거, 이,
그렇, 그렇죠. 이제 지금 아니 포기하려면 빨리 포기하면 되는데 포기도 안 되고 이거 이것 죽도밥도 안 되고 그, 결국은 이게 이재명은 멸망이거든요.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그런 예측을 해보고 또 우리 이제 이 광화문 애국 세력은 더 결집을 해야 된다는 그런 경각심도 생기고 이게 사탄은 항상 이게 보면은 마지막까지 최대의 어떤 그런 발악을 한다.
음, 네, 음, 네.
이걸 알고 잘못하면 역공을 물린다. 이걸 알고 끝까지 긴장을 늦춰서는 안 된다. 이런 어떤 그런 암시가 아니냐 이렇게 봅니다.
아, 무죄 판결이 지금은 이재명이 좋을 수 있지만 여기서 포기하지 않는 지지자들과 그 민주당 따까리들을 계속 끌고 가려면 이게 이제 저수지 바닥 나는 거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 민주당도 계속 이걸 포기하고 다른 지도자를 내세우면 여기서 이제 정리가 되는데 계속 이재명 붙들고 가다가 같이 나중에 시간 끌어서 같이 망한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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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님 잘 보신 것이 뭐냐면은 이제 물질적으로도 그렇고 또 영적으로 본다면은 그런 식으로 해서 이번 기회를 통해서 완전히 더불어 간첩당 완전히 드러내는
어. 예.
어.
그런 어떤 계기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해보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김동연 판사 같은 본질이 다 드러났고 그런 판사들이 법원에 많다는 것도 이제 국민들이 다 알았으니까 이걸 다 드러내야 되는 거네.
예. 그렇죠. 그렇죠. 곳곳에 있다는 것도 다 드러나고요. 예, 다 이거는 항상 영적으로 보면 그 희한한 방법으로 다 드러내시거든요.
예. 아.
그래서 우리 국민들이, 애국 국민들이 이런 거에 대해서 아이고 저거 저 진짜 우리나라는 어? 포기해야 되겠구나. 이민이나 가자. 근데 이민 가봐도요 해외도 다 망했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나라가 제일 낫습니다.
<laughs> 아, 그렇죠. 내 나라가.
보통 보면 우리가 성경적으로 해도요 한국말도 이게 방언으로 들리거든요.
예.
아무리 좋은 말을 하고 애국 말을 하고 부정선거 때려잡자해도 알아듣는 사람만 알아듣더라고요.
그렇죠.
이게 방언으로 해가 방언 통변이 안 돼요, 한국말도.
예. 예.
그래서 우리가 영의 세계를 잘 알아야 되는데, 근데 놀랍게 최근에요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충격적인 발, 발표를 했습니다.
예. 예. 트럼프가 뭐, 뭔, 뭔 발표예요?
그 Back to the Bible, 성경으로 돌아가자.
예.
세상에 미국이.
뭐, 아, 그런 말 했어요. 예.
예, 트럼프 대통령이 그렇게 그동안의 이미지가 뭡니까? 극우에다가 과격하고 말이야.
예.
막 여자나 만나고 스캔들이나 일어나고 일으키고 이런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알고 봤더니 이제 그 양반도 이제 두루두루 다 섭렵을 해봤을 거 아닙니까?
음.
여자도 만나보고 돈도 벌어보고 뭐 이 별것을 다 해봤는데 이제 내 힘으로는 안 된다.
예. 예. 음.
이게 뭔가 이게 이 미국을 전체를 다시 한번 이렇게 세울 뭔가 정신이 필요하다 이거예요.
예.
그게 이게 트럼프 대통령을 보니까 과거에 그 이승만 대통령이 생각나더라고요.
예.
이 온 대륙이 다 빨갱이 공산주의고 한반도도 팔십 퍼센트는 공산주의인데 거기에서 대한민국을 자유민주주의 체제로 건국한 거 아닙니까?
네. 예.
이 정신이, 이승만의 정신이 필요했는데 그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에 그 Back to the Bible, 성경으로 돌아가자 이 운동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어. 예.
그래서 그걸 보니까요, 이 영적 무장이 너무나 중요하다 이 말입니다.
네.
정신력, 이 정신, 박정희 대통령도 목사기도로 목표를 세우라.
음.
그 다음에 기회를 잡으라. 이게 이제 그래가지고 사람을 찾으라.
음.
그 다음에 기회를 잡으라. 그 다음에 이제 이게 도전하라 이거거든요.
네.
그런 이게 뭐냐면 다 이 정신에서 다 이루어진 거거든요. 이게 정신세계에서.
네.
그래서 우리가 영적 전쟁이라고 하듯이 모든 것이 이게 이제 생각을 통해서 이루어지는데 이 트럼프 대통령이 놀랍게도 그 선포를 한 겁니다.
음. 아, 그러면은 그 영향이 에, 이제 Back to the Bible 영향이 한국에도 미쳐서 이 악동 악마 이재명 이거 치는데 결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겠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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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해야 되는데 더 놀라운 것은 뭐냐면은 이게 트럼프 대통령이 그 선포를 하잖아요.
네. 네.
그러면 전 세계에서 미국뿐만 아니라 전 세계 기독교가 그렇지, 바로 그거다. 우리가 그게야 살 길이 있다. 다시 한번 회개하고 우리가 우리의 잘못을 다 너도나도 머리띠 잡고 싸울 게 아니라 회개하고 정말 우리가 영적인 어떤 그런 믿음으로 주님에 대한 향하는 믿음으로 기독교적 정신으로 한번 새마을 운동, 혁명을 한번 일으켜보자.
음. 예.
이렇게 반응을 해줘야 되는데 놀랍게도 그게 안 나와버린 거예요.
아하.
미국에서도 안 나오고 한국에서도 안 나와버립니다.
음. 음.
근데 오직 이 광화문에서만 지금 그런 내용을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언론에서는 발표하지도 않아요.
음. 어.
그 최근에 그 조찬 기도회가 있었거든요. 한 이, 삼 일 전에 대통령이 참석하에.
예. 예. 예.
그래가지고 한국 대형교회 목사들 다 이렇게 다 기라성 같은 그 목사님들 막 대대대대대 대선지자급 목사님들이 오셨거든요.
네.
그러면은 거기서 대통령이 막 웃으면서 막 힘이 나가지고 막 특유의 걸음걸이 폼 있잖아요. 막 어슬렁거리는 폼으로 이렇게 해서 막 자신감이 넘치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얼굴이요.
예.
완전히 벌레 씹은 얼굴이에요.
누, 누, 누가 벌레 씹은 얼굴이에요?
찡찡해가지고. 대통령이요.
어느 대통령이요?
윤석열 대통령이요.
아, 윤석열 대통령이 벌레 씹은 얼굴을 했다고요?
조찬 기도회에서요.
아이고.
그래갖고 성경만 보고 있는 거예요.
음.
주여 그 그냥 대형 교회 목사님들 막 계시는데도 그 왜 그러냐?
아이고, 어. 예.
대형 교회가 완전히 맛이 가버렸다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세상에 기독교가 아니라요, 개독교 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지금.
예. 어.
대형교회 목사님 따로 이제 그 교, 교를 하나 만들어가지고 기독교가 아니고 개독교 같이 따로 지금 만들고 있어요.
어. 어.
더블유씨씨, 더블유이에이, 엔씨씨케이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겉으로는 기독교 주님을 모신다고 하지만은 그들은 이제 이미 기독교의 어떤 본질을 벗어나서 그 저기 천주교 같은 어떤 그런 천주교도 아니고 이상한 그런 막 온 세상에 그 잡신들에게 다 구원이 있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들 가버린 거예요.
어. 음. 음. 아.
그걸 대통령이 알아버리니까.
아, 그걸 알, 알았구나. 좌, 우리 기독단체들이 좌파로 간 거를 알았구나.
그렇죠.
그래서 벌레 씹은 얼굴을 했다, 이렇게 판단하시는군요.
그렇죠. 기쁘지가 않다 이거예요. 조찬 기도회인데도.
오. 음.
그 트럼프 대통령은요 얼마나 그 이 내놓고 이렇게 운동을 하지 않습니까?
예.
기독교 Back to the Bible 이렇게.
어.
그럼 우리나라 대통령도 자신감이 자기의 기도 그 종교가 있잖아요.
음.
예를 들어 불교 때는 뭐 불교도 가고 뭐 다 해도 누가 뭘 말 안 하잖아요.
네.
그러면 본인은 윤석열 대통령은 기독교니까 나는 나중에 나는 나이 먹은 목사가 되겠다 이런 꿈을 갖고 있었으니까 그런 간증도 하면서 말 자유스럽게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될 건데 그 얘기를 못 하는 거예요.
네.
왜냐? 이 완전히 지금 현재 대형교회들이 그런 식으로 맛이 가버렸다 이거예요.
아. 아.
그래서 우리가요, 이거 보면은요, 지금 현재 이 성경을 트럼프 대통령도 Back to the Bible 해가지고 성경으로 돌아가자 하지만은 성경책이 각 가정마다 없는 집이 없어요, 사실.
음. 예. 그렇지. 예.
성경 봐봐야 뭔 해독이 안 됩니다.
음.
지금 사실요, 이재명 어제 이제 그 판결도 있었습니다만은 그 판사 뭐라고 할 게 아니에요.
예.
그 판사를 붙들고 있는 그 영이 문제거든요. 그 생각을 일으키는 영.
아, 예.
그 판사가 이거는 아, 얘놈은 죽일 놈이다. 이거 빨리 최고형을 때려야 된다.
<laughs>
이런 생각을 하면 최고형 때리거든요.
예.
근데 그 영을 이상한 영 마귀가 딱 잡고 있어버리면은요, 이게 뭔 죄냐.
음.
이재명 말이 맞는 거예요. 이거 항변권이지.
음.
이게 뭔 죄냐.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아.
사기도 잘 치면은 선이 된다 이거죠.
음.
이런 것을 바꿀 수 있는 것은 오직 이 생각 안에 들어있는, 내 안에 들어있는, 이게 지금 옛날에는 그 박정희 대통령 또 이런 대통령 때는 육적인 혁명을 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지금은요, 영적인 혁명을 해야 한다 이거예요.
네.
나부터 이렇게 혁명이 뒤집어지지 않으면은 이거는 해볼 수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그래서 이번에 이제 광화문 운동이 중요해졌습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우리 이 광화문에서 하는 운동이 사실은 뭐 언론이 하도 뒤집어 까갖고 이렇게 왜곡해갖고 하는데 우리가 뭐 오일팔 같이 총칼 들고 와서 엎어보자는 게 아니거든요.
네.
우리는 영적으로 혁명을 하자는 거예요.
음.
박정희 대통령의 그 새마을 운동이 바로 우리 광화문 운동이거든요.
예.
이 자유마을 운동이요. 그렇게 해서 이 각 마을에서부터 기초 단계에서부터 한번 이 혁명적으로 일어나 보자. 이 사기꾼 정치인들이 또 관료들이 우리 주위에서 기생하면서 우리를 피를 빨먹, 거머리같이 빨아먹고 우리를 어둠으로 끌고 가는 이런 사람들을 아니 그냥 활동을 못하게 제거를 해버리자.
예.
이게 공산주의에서는 이걸 꽈가지고 그 세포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예.
소조라고 하기도 하고.
예.
근데 우리는 이거를 자유마을로 해가지고 마을에서부터 어떻게 보면 새마을 운동이 지금 자유마을 운동이거든요.
예.
국민들이 이걸 좀 알고 좀 협조를 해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아, 이제 협조가 많이 늘어날 겁니다. 이제 이재명의 무죄 받는 걸 보고, 아, 이 판사들도 못 믿을 판사들이 많구나.
네.
아니, 이제 국민들이 일어나야 되겠다는 자, 자각심이 이제 커졌어요.
네. 네.
그동안에 판사, 판사를 어떻게 기대를 해봤는데, 이 기대해봐야 안 되는 판사들이 많으니까, 이제는 안 되겠다.
그런데요. 예.
아, 이런, 예, 예,
그래서 해결책이 딱 나온 거예요. 뭐냐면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Back to the Bible 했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 거기도 골프를 연습할 게 아니라 성경을 연습해야 한다 이거예요. 성경을 알아야 한다요.
아, 성경 좀 많이 알고 있습니다. 윤 대통령도. 예,
아니 그런데 그냥 그 트럼프 대통령이 몰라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한 가지 이제 하자가 뭐냐면은 성경을 많이 알아봤자 소용이 없고 그 암호를 해독을 해야 되거든요.
예. 음.
그러려면은 여기 이제 선지자를 이 이승만 대통령이 미국의 그 뭐 그때 당시에 대통령 트루먼 막 이런 사람들을 휘어잡는 것이 뭐냐면은요, 이 성경을 해독을 해본 거거든요.
예.
성경을 관통해갖고 휘어잡아본 거예요.
네.
그러면 윤석열 대통령도 이게 제가 이제 너무 영적으로 가긴 합니다만은 전광훈 목사님하고 딱 만나가지고 완전히 이미 다 이거 미국의 그 상원은 넘버 쓰리가 그 린지 그레이엄 의원, 의원이거든요.
네. 음. 음. 예.
린지 의원이요, 이미 전광훈 목사님에게요, 하늘이 내린 이건 하늘의 말씀이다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 복음에 이미 심취가 돼 있단 말입니다.
음.
전광훈 목사님 이미 만났어요.
어. 어.
그래갖고 오신다고 했는데도 누가 중간에서 분명, 분명히 이건 최재형 같은 놈들이 막았을 거야 아마. 절대 거기 가면 안 된다.
<laughs> 예.
근데 이번에 이제 그런 계기를 통해서 만약에 이렇게 영적으로 우리가 한미동맹이 이루어져 버린다면은 대한민국이 이제 지투 국가로 가는 건 시간 문제입니다.
네. 예. 아이고, 예. 아이고, 저, 저, 윤영보 전도사 오늘 말이 아주 그 가슴에 와닿네요.
예.
아, 윤 대통령이 전광훈 목사 좀 만났으면, 대놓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지금 그 만남 제안을 한 상태입니다. 이미 공개적으로.
아, 대, 대놓고 만났으면 좋겠어요.
예, 공개적으로 해놨기 때문에 이것은요, 스님을 만난 거하고 똑같아요.
예. 아니, 조계종은 대통령이 만나고, 그런, 아니, 뭐, 김수환 추기경 그 전에 만나고 다 만, 다 만나잖아요.
그렇죠. 예, 다른 목사님 다 만납니다.
그러면, 저, 아, 전광훈 목사도 광화문의 지도자니까 만나야지.
그렇죠.
예.
뭔 이다 아주 별 사람을 다 만나면서 이게 뭘 두려우냐 이 말입니다.
그러게.
만나면은 바로 이제 그때는 이제 트럼프를 휘어잡을 수가 있다 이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네.
예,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윤영보 전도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어이구. 이분은 그 손가락 혁명단이죠. 이재명의 그 여론 조작 그 이런 혁명부대 거기 있다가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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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짓이 이거 아니, 아니구나, 이거 사탄이구나, 악마구나. 그래서 돌아서서 이분이 또 광주 출신이에요. 광주 출신들, 호남 출신들은 그냥 묻고 따지지도 않고 민주당 지지하고 이재명 지지하고 그랬잖아요. 그러다가 보니까 본질이 이게 아니네. 그래서 이제 자유우파 전사가 되신 분인데, 그리고 또 성경적으로 무장한 저 전도사기도 하고. 아, 트럼프의 Back to the Bible, 이게 윤 대통령의 영향, 선한 영향력을 미쳐서 광화문 세력과 좀 만났으면 좋겠네요. 음, 무죄 판결로 이재명은 오히려 수세에 몰릴 것이다. 아, 이 일리가 있는 얘기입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마시는 알부민 남재현 원장이 직접 배합한 건데요. 혈액 운반에 좋고요. 간과 심장 컨디션 개선하고 단백질 공급합니다. 피로회복에 좋고요. 이봉규 TV 단독 혜택입니다. 투 플러스 원 한정 특가인데요. 하루 한 병이면 충분합니다. 알부민 좋은 거 아시죠? 애국기업이에요. 또 남재현 화이팅!